자, 주식 해외선물 전문가 션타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국내 선물 강의가 진행됩니다. 자, 저번 주는 국내 선물이 뭔지, 국내 선물이란 종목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다고 한다면은 오늘은 실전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국내 선물을 이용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오늘부터 앞으로 7주가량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제가 강의 일정을 한번 짜봤는데요. 자, 국내 선물 강의 같은 경우에는 총 8주, 9주에 거쳐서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미 저번 주에 한 차례 국선으로 하루 50만원 벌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국내 선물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오늘 포함해서 총 8강의 남아있습니다. 8강의. 자, 첫 번째 강의가 이제 실전 강의 중 첫 번째 강의가 국선 차트 세팅이고요. 그리고 이게 쭉쭉쭉 가서 마지막에 국내 선물 일봉 거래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일정은 지금 만들어 놨는데 일정 만들어 놓은 거 다시 또 거기다가 업로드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국내 선물의 첫 실전 강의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실전 강의에서 가장 먼저 필요한 부분이 뭘까요? 단연 차트 읽는 방법이겠죠. 자, 제가 저번 주 강의 시작했을 때 국내 선물 교육 과정을 세 가지의 파트로 나눠서 가르쳐 강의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부분이 바로 차트 분석입니다. 왜? 차트 분석이 가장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고 또 쉽게 강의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차트 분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트 분석은 사실 많은 걸 알 필요가 없죠. 정말 필요한 것만 알면 되잖아요. 돈 버는데 필요한 것만 알면 되지 여러 가지를 많이 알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 분석을 가장 먼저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차트 분석 시간대는 아마 눈이 반짝반짝 할 거예요. 근데 조금 넘어가다 보면은 아마 그게 그 집중도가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다들 인정하실 거예요. 자, 시황 분석이 두 번째 파트입니다. 자, 시황 분석은요, 국내 선물이 어떤 부분에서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가르쳐 드릴 거고요. 시황적으로 어떤 요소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이 국내 선물의 방향성을 예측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잡아드릴 겁니다. 자, 세 번째, 기술 매매인데요. 네, 기술 매매. 기술 매매에 대한 부분들은 국내 선물 고유의 특성을 이용한 매매 방법입니다. 자, 다른 해외 선물과는 다르게 국내 선물은 특정 시간에만 거래가 진행됩니다.
바로 국내 증시 시장이 오픈되는 9시, 오전 9시부터 그리고 오후 3시 반까지 이렇게 6시간 반 동안만 거래가 진행이 되죠. 그 이후에는 야간 선물로 넘어갑니다. 자, 그 야간 선물이 진행되면서 국내 선물 장 종료와 그리고 그 다음날 장 시작 부분의 그 갭 차이 때문에 형성되는 갭 상승과 갭 하락, 그리고 그 야간 선물 움직임에 따른 또 국내 선물의 방향성 변화 등 이런 기술적으로 이용해가지고 기술 매매, 기술적으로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 차트가 아니라 기술적으로 그냥 한마디로 편법을 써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기술 매매 좀 간략하게 좀 소개시켜 드린다고 한다면은 일단은 그 야간 선물에서 형성되는 그 차이에 그 갭 차이에 의해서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 거래량 매매가 있습니다. 흔히들 호가창 매매라고 하죠. 또 국선 같은 경우에는 옵션과 선물 만기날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거기에 뭐 3 Witches Day라 그래가지고 국선, 옵션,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무슨 만기날, 세 개의 만기날이 겹치는 날이 있어요. 그런 날에 또 미치게 장이 움직입니다. 자, 그런 날에 또 시장 움직임 잡을 수 있는 방법들 다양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좀 서론이 길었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차트 분석의 첫 강의를 시작할 건데, 차트 분석은 역시나 뭐부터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국내 선물 차트 세팅하는 방법부터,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여러분들 가르쳐 드려야겠죠. 좀 서론이 좀 기네요. 자, 일단 강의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차트 기본 설정에 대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보조지표를 활용하는 방법, 보조지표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 야간 선물 차트 세팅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짧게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시작하기 전에 이 구호 외치고 시작합시다. 자, 부족한 연봉을 선물로 넘치게 채우자입니다. 자, 한번 또 따라해 보세요. 속으로. 지금 이 시간에 뭐 이렇게 크게 말씀하신 미친놈처럼 옆에 지켜볼 수도 있으니까. 자, 부족한 연봉을 선물로 넘치게 채우자라는 구호를 마음속에 크게 외쳐보세요. 네. 자, 하루 50만원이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하루에 50만원 꾸준히 벌면은 하루 한 달에, 한 달 거래 20일이니까 한 달에 100, 1000만원을 벌 수 있습니다. 하루에 50만원만 벌어도. 근데 하루에 50만원 벌기 국선으로 쉽던가요? 그렇게 어렵던가요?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제가 리딩 꾸준히 진행해 와가면서 하루 50만원이 아니라 그 이상 벌어다 드린 적도 많아요. 욕심 버리면 하루 50만원 정말 금방금방 벌 수 있습니다. 자, 꾸준하게 벌 수 있는, 수익 낼 수 있는 상품인 만큼 욕심 버리고 부족한 연봉을 진짜 꾸준하게 차근차근 넘치게 채운다는 생각으로 따라오신다면, 이 마인드가 여러분 속에 머릿속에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제가 가르쳐드리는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큰 효과를 발휘할 것이라 믿습니다.
자, 시작해보죠. <clears throat> 자, 차트 기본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 차트는 두 가지 종류의 차트가 있는데요. 자, 국내 선물 같은 경우에는 추세 차트, 그리고 데이 트레이딩 차트가 각각 있습니다. 이게 왜 틀리냐? 추세 같은 경우, 데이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보조 지표라든지 이런 게 별로 필요가 없어요. 정말 간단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추세에 대응하기 위한 국내 선물 차트 세팅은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필요한 보조 지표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데이 트레이딩. 자, 데이 트레이딩, 하루에 당일 들어가서 당일 청산한 데이 트레이딩 용도의 차트 세팅하는 방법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국내 선물 차트는요. 자, 영웅문 W, 키움증권의 영웅문 W를 활용하시면 되는데, 차트 들어가셔서 해외 선물 옵션 종합 차트 밑에 다섯 번째 란에 주간 선물 옵션 종합 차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 눌러보시면은요, 이렇게 국선 차트가 나오는데요. 자, 데이 트레이딩이죠. 자, 데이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별다른 게 없습니다. 자, 오른쪽 클릭하시고 그러면은 여기 지표 추가가 보이죠? 지표 추가. 여기서 일목균형표만 쭉 내려보시면 일목균형표 있죠. 이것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 일목균형표를 설정하면은 아마 이런 식의 모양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이걸 어떻게 간소화시키냐? 이거 위에 보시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그 지표에 대한 설명이 있을 겁니다. 자, 이 지표 설명을 더블 클릭해 보세요. 왼쪽 더블 클릭. 그럼 이렇게 지표 설정이 나오는데요. 이 지표 설정할 때 지표 상세 정보 표시는 없애버리시고 구름대 영역 표시는 채우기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인 설정으로 가셔서 전환선이랑 후행 span은 없애버리세요. 자, 일목산인이 후행 span을 만들었던 이유는 후행성에 대한 과거에 대한 분석을 하기 위함인데, 자, 주로 후행 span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미래의 시세보다는 과거의 흐름을 분석하는 용도로만 사용되기 때문에 전환선과 후행 span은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일목산인이 처음 일목균형표를 만들었을 때는 약 한 120년 전이라고 보고 있어요. 120년 전과 지금과는 조금 차트가 다르죠. 보조지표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일단 또 지표들이 좀 간결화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환선, 후행선 별로 그렇게 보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표 라인, 지표 조건 설정 보셔서요. 이게 됐네요. 지표 상세 표시는 없애버리시고요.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깔끔한 차트가 완성이 됩니다. 차트가 완성되는데 이게 다예요.
정말 이게 다예요. 별거 없죠? 자, 데이 트레이딩 추세 말고 데이 트레이딩 용도의 국선 기본 차트 세팅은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기본 차트에 바로 이 일목균형표만 넣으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마디를 그리는 방법, 또 추세를 이용한 진입 방법, 이러한 그 리딩, 이러한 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강의는요, 내일 이 시간에 진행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차트 분석부터 먼저 진행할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넘어가서요. 넘어가서 이제 추세 대응을 할 때, 이제 기본적으로 데이 트레이딩만 대응하지는 않죠. 추세 대응도 필요하죠. 추세 대응을 하실 때 국내 선물 차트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그 데이 트레이딩 차트를 설정하셨다고 한다면은 요 2번에 다른 가상화면으로 넘어가셔서요. 여기서 차트 세팅을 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역시나 일목균형표를 먼저 깔아주시고요. 일목균형표. 그리고 국내 선물 같은 경우에 추세를 보기 위해서는 볼린저 밴드가 또 유리하게 사용이 됩니다. 볼린저 밴드 클릭하시고요. 역시나 볼린저 밴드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지표 설정이 나옵니다. 라인 설정 가셔서 뭐 이거 너비를 뭐 좀 2로 하시면 좀 두꺼운 선이 돼요. 그래서 구별하기 좀 편한 선이 되니까 이건 알아서 뭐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자, 또 이제 지표를 마지막 하나 더 추가할 생각인데, 자, 신호 검색 적용이 있습니다. 그 밑에 강세 약세 적용이 있습니다. 이거 들어가셔서요. MACD 기준선을 같이 깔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마지막, 여기에 뭘 설정을 할 거냐면은 바로 여기 피봇선을 설정할 겁니다. 자, 이 캔들 아무데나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아무데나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가격 차트 설정이 나옵니다. 자, 이 가격 차트 설정은 이렇게 그 캔들을 아무 캔들이나 그냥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하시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아마 자, 여기 나오겠네요. 아닌데? 네, 제가 조금 지금 헷갈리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어쨌든 간에 그냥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지금 이게 화면이 작아서 그런가? 잘 안 보이네요. 어쨌든 캔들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가격 차트 설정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기준선으로 가주셔서 그 피봇선 라인되어 있는 기준선 1차 저항, 2차 저항, 1차 지지, 2차 지지를 모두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번호는요. 네, 차트 번호는 좀 이게 길어요. 길기 때문에 그냥 차트 번호 치시려고 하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서 바로 차트에서 넘어가, 이게 06, 0604 치시면 되겠네요. 0604. 0604. 0604 치시면 됩니다. 0604.
0604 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피봇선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봇선 라인까지 설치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완벽한 지금 현재 추세 설정 방법의 차트가 설정이 됩니다. 자, 기본 차트, 이 데이 트레이딩 차트와 그리고 추세 차트는 좀 엄연히 차이가 있죠. 네, 그 부분을 따졌을 때 좀 간결, 추세 데이 트레이딩 차트는 좀 간결화된, 정말 지지 저항 구간을 확실하게, 그날의 지지 저항 구간을 확실하게 파악하기 위한 그냥 기본 차트 설정만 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0604가 맞을 텐데요. 알겠습니다. 저 0604가 맞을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차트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차트로 가셨어요. 여기 주간 선물 옵션 종합 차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먼저 차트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그 데이 트레이딩 차트 같은 경우에는 주로 분봉 차트로 30분봉 차트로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분봉 차트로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0분봉 차트와 동일하게 일봉 차트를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일봉 차트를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 일봉 분봉 차트와 그 일봉 차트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어떻게 분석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다음 이 시간에 다음 내일 그게 아마 3강에 진행될 것 같습니다. 3강. 그러니까 내일 말고 다음 주에 진행될 강의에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 트레이딩 차트 설정은 30분봉과 그리고 일봉 차트를 동시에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추세 포지션을 보기 위한, 추세를 보기 위한 차트는요, 역시나 30분봉과 일봉 그리고 같이 주봉을 같이 봅니다. 자, 30분봉과 일봉과 주봉을 같이 봐요. 이 세 개를 동시에 봅니다. 자, 일단은 이 지금 일봉 보시면은 왜 일봉 차트 설정하는 차트 설정하는 방법도 안 알려주시나요 하시는데, 이거는 그게 크게 상관없습니다. 일봉 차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동일하게 일목균형표 그리고 볼린저 밴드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뭐 MACD 신호 약세 강세에서 MACD 정도 들어가면 되는데 이 정도까지만 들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에 그 이동평균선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동평균선은 크게 보지 않아요. 없애버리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깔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차트도 동일합니다. 주봉 차트도 그냥 여기다가 일목균형표와 볼린저 밴드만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단타 개념과 추세 개념의 차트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보조지표도 했죠. 넘어갈게요. 자, 야간 선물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선물은 해외 선물과 다르게 차이가 있어요. 정규 증권사가 오픈되는 그 시간에만 오픈 그 거래가 가능하죠. 3시 반이 땡 치고 나면은 어떻게 거래가 됩니까? 바로 야간 선물의 형태로 거래가 진행됩니다. 자, 그래서 야간 선물도 역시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이번은 뭐 1번이 데이 트레이딩, 2번이 추세, 그리고 세 번째를 그냥 여기다가 가상화면에 야간, 주간, 야간 선물 옵션 종합 차트를 여러 깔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야간 선물 같은 경우에는요, <clears throat> 그 야간 동안에 움직이는 그 흐름 자체를 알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따로 보조지표는 없어요. 따로 보조지표는 없지만, 자, 야간 선물에서 꼭 필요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이게 강의를 진행해 가면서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기술 매매에 대한 강의를 진행할 때 야간 선물이 꼭 필요하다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알게 될 거예요. 오늘도 리딩 진행할 때 왜 야간 선물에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인 매수 포지션을 취하지 않고 저점 매수를 대응했는지, 또 그대로 내려왔었죠. 가격이 지지선을 완벽하게 뚫고 내려오면서 우리 지지선까지 거의 근접하게 내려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야간 선물에서의 흐름을 확인한 이후에 그렇게 가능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야간 선물이 국내 선물을 거래할 때 있어서 정말 중요합니다. 이 중요성에 대해서 필요를 못 느끼시는 분들 계시는데 야간 선물 차트의 이 가격 흐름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고가가 327.75, 지금 저가 대비 약 한 1포인트 정도 가량 올라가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네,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주로 야간 선물에서 한 포인트 이상 움직인다라는 것은 그만큼 지금 이 해외 선물 시장에서 큰 그 시장의 조정을, 시장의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쨌든 간에 국내 선물 역시 해외 시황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죠? 우리나라의 금융 중심은 오로지 우리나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우리나라 전체 경제 규모를 봤을 때 약 한 70% 정도는 외국인들의 물량이에요. 외국인들 돈인 거예요. 자, 우리가 전체 국고가 1조, 뭐 우리가 100이라고 생각한다면은 그 중에서 5, 6, 6, 70은 외국인 돈인 거예요. 우리나라 돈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100 중에 40밖에 없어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외국인들의 그 가격 변동, 외국 해외 증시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야간 선물 차트에 주로 해외 선물 시장이 많이 움직이잖아요. 야간 선물 차트의 가격 변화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야간 선물 차트 세팅은 그냥 이렇게 놔두시고요. 가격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뭐 국내 선물 차트 세팅하는 방법은 이거 별거 없습니다. 이게 세 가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세와 데이 트레이딩 차트 세팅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보조지표, 거기에 따른 보조지표, 그리고 야간 선물 차트, 이렇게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세 가지만. 데이 트레이딩, 추세, 그리고 야간 선물 차트, 이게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뭐 기본적인 설명에 대한 입문 부분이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차트 설명하는 방법에 차트를 설명하고 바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다음 강의부터는 뭐가 진행이 되냐면은 바로 이 차트 분석, 실질적으로 차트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진행이 됩니다. 내일 진행할 강의 제목은요, 국선 추세선과 마디값 매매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내일 강의 진행할 다음 강의 주제는요, 국선, 추세선, 마디값 매매입니다. 자, 그래서 내일 시간에는, 다음 강의 시간에는요, 추세선과 마디값을 이용한 데이 트레이딩, 그리고 혹은 추세 방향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일 꼭 참여하시고요. 내일, 다음 강의만큼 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만큼 확실하게 국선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가시길, 빼놓지 말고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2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